햇빛이 내리쬐는 가을의 어느 날, 어린 소녀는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있었어요. 친구들과 모래를 가지고 놀기도 하고 공놀이를 하기도 했답니다. 그러다가 아이들이 가지고 놀던 공이 멀리 굴러가기 시작했어요. 공은 구르고 구르다가 벤치에 앉아있는 할머니의 발치에 부딪혔어요. 할머니는 자신을 향해 달려오는 어린 소녀를 보고 발치에 떨어진 공을 주워 소녀에게 건네주었어요. 뒤를 돌아 친구들에게 돌아가려던 소녀는 문득 혼자 계신 할머니의 모습이 마음에 걸려 다시 할머니에게 돌아갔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여기서 뭐하고 계세요? 자신에게 말을 거는 소녀에게 할머니는 그저 미소를 띄우다 천천히 대답했어요. 할머니는 여기 앉아서 가을바람도 쐬고 옛날 생각도 하고 있었지. 옛날 생각이요? 할머니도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친구들하고 놀았어요? 할머니는 잠시 고민하다 소녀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옛날 옛날 한 마을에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소녀는 가족과 함께 살며 학교도 다니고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는 평범한 아이였답니다. 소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픈 사람들을 돕는 간호사가 되고 싶었어요. 당시에는 간호사가 되기 위해선 간호사 시험에 합격해야 했답니다. 그래서 소녀는 간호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소녀는 국군 간호사 시험에 합격했어요. 병원에서 온 사람들은 국군 간호사로 일하기 위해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소녀는 다른 많은 사람들과 함께 먼 길을 떠나게 되었어요. 매일 아침 소녀가 일어날 때마다 화창한 날씨와 기분 좋은 바람이 소녀를 맞이해 주었어요. 소녀는 매일 다친 사람들을 치료하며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했어요. 물론 힘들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고향에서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가족을 생각하며 열심히 하루하루를 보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소녀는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하게 되었어요.
시간이 흘러 어느덧 소녀는 엄마가 되었어요. 소녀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오순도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